안녕하세요. 미술 기초를 다루는 수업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색깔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앞으로 한 세 번 정도 색에 관한 다양한 얘기들을 이제 올릴 생각인데요. 음, 제가 다양한 색칠 도구를 어떤 걸 예를 들어서 할까 생각하다가 색깔 스티커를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컬러리스트 시험 준비할 때 썼던 스티커인데요. 이렇게 그냥 고르기만 하면 돼서 되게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가을 느낌 나는 색깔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다양한 색깔 중에서 내가 어떤 걸 표현하고 싶고 뭘 담아내야 할까 하는 고민하면서 색깔을 고를 텐데, 음, 가지수로 얘기하면 이 지금 색연필도 칠십이 색이 있거든요. 근데 빨간색 계통, 뭐 파란색 계통 이렇게 비슷비슷한 색깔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이 색깔들을 어떻게 내가 음, 골라야 하고 뭐 색깔의 이런 구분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런 궁금증이 있을 수도 있어서 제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고르고 있는 색깔은 흰색이나 검정색이 전혀 섞이지 않은 그 색깔 그 자체가 존재하는 그런 순색의 색연필입니다. 총 열 가지를 뽑아봤습니다. 이런 순색은 화려하고 활동적인 느낌을 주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바닷속에 이런 물고기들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런 순색들은 놀이터 그리고 로고에도 많이 사용하는 색상이고요. 우리가 마트에서 장을 보다 보면 이런 포장지 색깔에 따라서 또 구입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상품의 특징을 우리가 잘 알고 구입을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매운맛 뭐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을 많이 사용을 했고, 그다음에 시원한 느낌을 주고 싶은 그런 상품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렇게 초록색이나 파란색 계통의 색깔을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색깔로 어떤 그 상품의 특성을 소비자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한 거죠.
근데 색은 이런 순색 열 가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보다시피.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흰색과 검은, 검은색, 그리고 그 흰색과 검은색을 섞은 회색 계통의 색연필들을 뽑아봤습니다. 회색 계통도 이렇게나 많아요. 그죠? 음, 제 처음에 아까 그 순색에 이 흰색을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비교를 해보자면 확실히 밑에 색깔이 더 귀엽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드는 그런 파스텔 톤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색깔은 이렇게, 음, 르누아르의 작품처럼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표현하는 대상에도 어울리고 요즘 뭐 걸그룹의 귀여운 이미지를 나타내고 싶을 때 이런 색깔들을 쓰기도 하는 거죠. 이번에는 순색에 검정색을 한번 섞어볼까요? 확실히 한 톤 더 어두워졌죠? 어, 어, 다비드가 그린 나폴레옹 그림인데요. 요런 격식 있고 중후한 느낌이 잘 표현되는 컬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순색에 이런 회색을 한번 섞으면 어떻게 될까요? 회색에도 톤이 굉장히 다양하죠? 내추럴하고 모던한 느낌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 아래쪽에 순색에 음, 먼저 검은색을 섞었을 경우에는 어, 요렇게 톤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지만 색깔 자체는 열 가지 색상이 그대로예요. 그런데 여기에 검은색을 조금 더 섞었을 경우에는 더 어두운 색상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같은 빨강이라고 해도 흰색을 섞었거나 검은색을 섞었을 경우에 색이 이렇게 바뀝니다. 네. 그래서 요, 요걸 알고 이제 색을 칠할 때 팁을 알려드리면 본래 그냥 순색만 이용한 빨간색을 칠했을 경우가 왼쪽 경우고, 오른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흰색을 섞은 밝은 톤과 검은색을 섞은 어두운 톤까지 전부 다양한 톤을 활용한 빨간색을 표현해 볼 수 있어요. 훨씬 더 풍부한 그런 빨간색 계통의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색연필을 이용해서 색을 칠할 때 살짝 다른 색을 위에 겹쳐서 색깔이 섞여 보이는 효과를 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색, 색연필의 색은 한 가지로 딱 표현이 되어 있잖아요. 한 가지 색이 색연필 하나에 어, 들어가 있다고 해도 내가 원하는 색을 미묘하게 조금씩 첨가를 하고 만들어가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색연필마다 조금씩 특성이 다르긴 한데 음, 제가 자, 지금 사용하고 있는 색연필은 프리즈마 색연필이고요. 조금 더 이렇게 연하기와 진하기의 그런 정도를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색상은 저 열 가지 색상에서 조금 조금씩 미묘하게 차이가 나는 정도지, 음, 우리가 그걸 모든 색상을 다 알고 구별해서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내가 어떤 걸 표현해, 색상을 통해서 표현하고 싶다고 했을 때는 일단 기본적인 저 열 가지 색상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을 하고 내가 그 색상을 밝은 느낌으로 표현하고 싶, 싶나? 아니면 어두운 느낌으로 표현하고 싶을까? 이걸 결정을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밝은 톤의 분위기와 어두운 톤의 분위기는 보는 사람이 봤을 때 느낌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아까 전에 제가 음, 사랑스럽고 귀여운 이미지가 느껴지는 밝은 톤, 중후하고 격식 있는 느낌의 그런 어두운 묵직한 톤을 보여드렸는데 이 색깔만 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바로 그 느낌을 알아챌 수 있기 때문에 색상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고 이렇게 톤을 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지, 여기까지는 이제 그림을 직접 손으로 그리고 색을 칠하거나 뭐 이렇게 컬러링을 할 때 필요한 얘기들이었는데요. 꼭 그림에서만 색깔이 필요한 건 아닙니다. 실생활에서 다양한 어, 필요에 의해서 색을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음, 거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제가 직접 만들고 경험했던 내용을 토대로 자료를 한번 만들어 왔는데 그걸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주변에서 이렇게 예쁜 색깔의 꽃을 본 적이 많으시죠? 어, 제가 파주에 있는 한 박물관에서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는 주변에 정말 예쁜 꽃들도 많고 그런 자연 속에 위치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이 박물관이 구조가 좀 복잡하게 돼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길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건물 안에서도 막 헤매는 분이 너무 많으셨어요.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한 게 일일이 제가 어, 말로 그런 길 안내를 하는 것보다는 이런 주변에 있는 꽃 컬러를 이용해서 방향별로 컬러를 설정을 해, 하면 그 바닥에 있는 지시선을 따라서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음, 핑크 라인, 그린 라인, 블루 라인, 퍼플 라인 이렇게 네 가지로 동서남북 방향을 설정을 해서 음, 그 선만 따라가면 될 수 있게끔 이제 도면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보통 지하철이나 아, 기차역 같은 경우에 그렇게 사람이 붐비는 곳에도 바닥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어, 지시선들이 나와 있을 거예요. 아니면 엄청 큰 대형 병원에도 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많은 말을 하지 않더라도 이 컬러가 지시하는 그 선을 따라서 어, 원하는 곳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컬러를 이용해서 실생활의 불편한 점을 해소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내본 적이 있습니다. 우편함 같은 경우에 좀 이렇게 지은 지 좀 오래된 그런 아파트들은 어, 은색으로 우편함이 어, 제작이 된 경우도 있고 단색으로 되어 있어서 호수 번호만 찾아서 이렇게 자기 우편함을 찾는데요. 저는 이것을 음, 컬러를 이용해서 음, 예쁘기도 하면서 자기 우편함을 쉽게 빨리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눈높이 정도, 그러니까 그냥 성인 평균 눈높이 정도에 맞춰서 그 부분의 라인은 음, 조금 흰색이 조금 덜 섞인 그런 순색에 가까운 띠를 표시를 하고 그 위아래로는 점점 점점점 밝아지는 톤을 해서 전체적으로는 가볍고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기능적으로는 이렇게 쉽게 자신의 그런 우편함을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어, 우편함 디자인을 한번 생각해 봤었습니다. 오늘은 음, 색을 잘 활용하는 팁, 그리고 꼭 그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색깔이 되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색깔에 관한 이론적인 부분보다는 직접 내 감정, 감정을 어떻게 색깔로 표현해 볼까 하는 실습을 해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그걸 했을까? 어떻게 표현했을까 하는 사례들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색채 도구를 준비해 놓고 영상을 보고 나서 직접 이렇게 표현을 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